오월 이십일일 뉴욕 증시 시간외 특징주. 일. 루멘 테크놀로지스. 미국 기반의 통신 및 네트워크 서비스 제공 기업. 플러스 십삼 점 영 퍼센트 상승. 에이티앤티가 루멘의 매스 마켓 광대역 인터넷 사업부를 오십칠 점 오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발표. 이번 거래는 약 백만 명의 광대역 고객과 열한 개 주의 사백만 개 이상의 광대역 위치를 포함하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완료 예정. 이. 스노우플레이크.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저장 및 분석 플랫폼 제공 기업. 플러스 육 점 영 퍼센트 상승. 일 분기 조정 주당순이익 영 점 이사 달러로 예상치 영 점 이일 달러를 상회. 제품 매출 구억 구천육백팔십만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증가, 연간 제품 매출 전망도 상향 조정. 삼. 줌 커뮤니케이션즈. 화상회의 및 협업 솔루션 제공 기업. 플러스 일 점 영 퍼센트 상승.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연간 매출 전망을 사십팔억 달러에서 사십팔 점 일억 달러로 상향 조정, 예상치 사십칠 점 구억 달러를 상회. 에이아이 기능 통합 및 플랫폼 전반의 업데이트로 하이브리드 근무 수요 증가에 대응. 사. 어반 아웃피터스. 의류 및 라이프스타일 제품을 판매하는 미국의 소매기업. 플러스 십칠 점 오 퍼센트 상승. 일 분기 주당순이익 일 점 이육 달러로 예상치 영 점 팔사 달러를 상회. 매출 십삼 점 삼억 달러로 예상치 십이 점 구억 달러를 초과. 앤트로폴로지 브랜드가 실적 상승 주도.